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12월 17일 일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1번 뿌리 좋습니다. 1번 뿌리. 자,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단엽입니다. 1번 뿌리. 1번은 산채 출발 단엽입니다. 산채 출발 단엽이고요. 촉수가 4촉입니다. 4촉. 4촉에 크기는 4.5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변이 이런 식으로 완전히 나사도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변이 반 잘린 것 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깨끗하게 이런 식으로 산채 출발입니다. 떨어지는 것 한 개도 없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잎이 째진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 이런 식으로 네 촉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1번 산채 출발 단엽 4촉의 금액은 28만원입니다. 2번 뿌리 괜찮고요. 약간 탄해상에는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색깔 잘 든 호피반입니다. 2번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 크기는 12cm, 넓이는 0.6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변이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무늬가 항색이 잘 들어가 있는 호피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연화산 근처에서 난초를 채취한 난초입니다. 이거 국내산입니다. 국내산. 자, 여에 호피 무늬가 약간 들어갔고 이런 식으로 호피 무늬가 잘 나왔네요. 자, 경남 연화산입니다. 연화산. 그래서 캤답니다. 그래갖고 그건 산채 출발은 아닌데 벌브는 떨어졌는데 이거는 오리지널 국산 호피반입니다. 자, 2번 호피반 두 쪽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3번 깨끗이 좋고요. 자, 전체 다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에 나사가 조금 조금 다 있는 전체 다 둥근 밴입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3번은 마루밴입니다. 마루밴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 벌브 하나 있고요. 자, 크기는 6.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마루밴 이거 보시면 약간 나사기도 있고 마루밴입니다. 이거 보시면 마루밴, 여기도 마루밴이고 오리지널 마루밴입니다. 전체 다 마루밴, 마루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입장마다. 아, 요런 데서 호가 쫙 꺼이면 엄청 비쌀 건데, 이건 내가 봤을 때 엔간한 난초보다는 더 둥굽니다. 자, 둥글둥글해. 이것도 나사기가 약간 있으면서 둥근 모양에, 이건 좀 이런 데 다 거기 들어가 봐야 되는데 호가 들어갔으면 참 좋을 건데요. 호가 안 들어갔습니다. 전체 다 마루밴입니다. 마루밴이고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 다 마루밴이지요. 마루밴의 난초입니다. 이렇게 그대 잘 들어가 있습니다. 3번 마루밴 두 촉에 벌브 하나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4번 뿌리 약간 탄현상이 있는데 뿌리는 뭐 괜찮네요. 그리고 자마가 두 개 달리네요. 하나는 떼야 되겠네요. 가져가서 두아목 서반에 두아목입니다. 자, 4번은 두아목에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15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노랗게 서반이 들어가고 두아목같이 다 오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 한목끝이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반이 딱 속에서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황색입니다. 그리고 요 보면 잎장마다 서반이 이런 식으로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걸려 있고요. 자, 전 잎장마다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걸려 있고 그 밑에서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 두암목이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 4번 두암목의 서반 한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잘 옮겨 붙어 있습니다. 여기 치마잎이 딱 틀어져 갖고 잘 옮겨 붙어 있습니다. 5번 뿌리 좋고요. 자, 신앙 한 개 달려 있고요. 신앙 한 개 달려 있고요. 금계입니다. 금계 오리지널 3반 금계입니다. 5번은 금계 3반입니다. 금계 3반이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오리지널 3반이 금계 쪽으로는 금계 3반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잘 나왔네요. 자, 치마잎도 잘 붙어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금계 이쪽으로도 금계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금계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노코보단 노코식으로 들어가고 금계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금색이 이쪽에는 금색이 잘 드러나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5번 금계 3반 한쪽에 금액은 12만원. 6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 있는데 뿌리는 새 뿌리도 나고 좋네요. 자마 한 개 붙어 있고요. 자, 천종입니다. 천종 새촉입니다. 새촉에 자마 하나 붙어 있습니다. 천종무지입니다. 6번은 천종입니다. 천종이고요. 촉수는 새촉이고 1자마 있고요. 크기는 7.5에 넓이는 1cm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예. 자, 정통 천종입니다. 예, 잎이 약간 타서 그렇지 천종입니다. 자, 촉수는 새촉입니다. 새촉.
이는 내가 봤을 때 햇볕을 좀 많이 준 것 같네요. 자, 보면 햇볕을 많이 줘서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 햇볕을 많이 준 것 같습니다. 자, 촉수가 세 촉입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야, 이건 몇 촉 안 돼서 꽃도 보겠네. 천종 꽃도 세 촉에서 한두 촉만 더 올리면 꽃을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천종. 자, 옆으로도 보여드려. 자, 잎이 약간 탔다는 거. 6번 천종 세촉에 1자마에 금액은 36만원입니다. 7번 뿌리 깨끗하게 좋고요. 자, 깨끗하게 좋고 잎변에 사피입니다. 사피. 잎변 사피입니다. 자, 7번은 잎변 사피입니다. 사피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사피 무늬가 약 조금 남아 있습니다. 조금 남아 있고요. 조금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변 한번 보십시오. 변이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것도 다 백으로 이렇게 있고 신청에 사피 무늬입니다. 사피입니다. 사피. 자, 변이 엄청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자, 이거는 뭐 진주 사피랍니다. 진주 사피. 자, 이런 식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밴도 짧고 딱 틀어져 있고요. 자, 7번 잎변 사피 두 촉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8번 뿌리 깨끗하고요. 깨끗합니다. 8번 뿌리 깨끗하고요. 중투입니다. 중투, 황중투입니다. 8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두 촉이고 촉수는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엄마 촉이 노랗습니다. 여기도 엄마 촉도 노랗고요. 자, 여기도 노라에 두 촉입니다. 두 촉. 촉수가 노랗게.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중투가 되어 있습니다. 잎장도 약간 틀어지고 있네요. 저 치마잎도 약간 짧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도 이 중투가 최고의 중투인데 요새 중투를 올리니까 중투가 잘 안 나가더라고요. 중투가 그래도 난실에 중투가 좀 있으면 엄청 멋있게 배이는데 좋게 배이고, 자, 이런 식으로 중투 색깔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8번 중투 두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9번은 산채입니다. 산채 생강근 있고요. 자, 생강근 있습니다. 산채 잘 하시는, 잘 키우신 분이 이런 식으로 해야 큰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자, 산채뿌리 생강근 있고요. 난초는 엄청 좋은 서반입니다. 서반 둥근 면의 서반입니다. 9번은 산채 서반입니다. 한 촉에 크기는 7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얘는 진짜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 제가 봐도 좋은 종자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변 종자에 같은 종자가 지금 10번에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밴이 둥근 밴입니다. 송장이 둥근 밴에, 자, 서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여도 치마입에도 여기 보시면 둥근 밴입니다. 근데 지금 뿌리 지금 그거만 있어갖고 생강근만 있어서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은 종자를 뺄 수 있을 정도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 벌브에 이런 식으로 약간 묶어 놔서 이 벌브를 떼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답니다. 자, 잘 큰답니다. 자, 둥근 면입니다. 서반. 산채에서 있는 서반이 나오기 힘듭니다. 다 둥근 모양입니다. 서반이 둥근 모양의 서반입니다. 산채. 9번 산채 서반 한 촉에 8만원입니다. 10번 뿌리도 요렇고요. 자, 이것도 산채 하시는 분은 이런 식으로 다 감아놨네요. 이래야 잘 큰답니다. 자, 산채 뿌리 있고요. 자, 이것도 같은 종자입니다. 두아목 끝이 나왔네요. 서반입니다. 자, 좋습니다. 난초는. 10번도 산채 서반입니다. 9번과 동일한 생강근에서 나는데 이거는 오리지널 두아목 끝이 생겨갖고 좋네요. 한 촉에 잘 키우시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한 촉에 크기는 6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완전히 이뺀 까락지입니다. 까락지 난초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서반입니다. 다 오가져 갖고 장난 아닙니다. 난초.
진청에 까락기 난초에 자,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아까 같이 밴이 둥글어야 되는데 얘는 밴이 좀 좁히더고 두암목같이 생겼네요. 자, 같은 종자입니다. 같은 종자는 같은 밭자리에서 나왔습니다. 자, 난초 멋있지요. 뿌리만 좋으면 완전히 난초 잘 키우신 분 가져가시면 진짜 좋은 종자가 되겠네요. 10번 산채 서반 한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